가오나시가 원래 얼굴이 있다고? 원래는 이십 대랑 육십 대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라고요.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다름도 못 찾아. 어디 간 거야? 어디 어디? 행방불명됐어. 와와와. 뭐가? 설마 파리 스미스가? 아니, 스미스는 여기 있잖아. 그럼 뭐가 행방불명된 건데? 푸름이 네 목이, 네 목이 턱살을 가려져서 행방불명됐다고. <laughs> 너무 슬프다. 와와와. 어떡해. 뭐? 내 목이 왜 사라져? 여기 있거든. 푸름이 목 행방불명인 거 맞네. 진짜로 안 보이잖아. 둥그러미까지 왜 그래요? 아, 근데 행방불명하니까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보고 싶다. 그 애니메이션 완전 완전 재밌는데 와와. 맞아, 나 저번에 그거 봤는데 완전 완전 재밌었어. 엄마 아빠가 음식을 먹고 나서 돼지가 되잖아. 그럼 푸름이 너도 그 음식을 먹고 멧돼지가 된 거야? 아, 드디어 푸름이 목이 행방불명된 이유를 알았다. 와와와. 여다름! 그럼 오늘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대한 비밀 얘기해줄게. 우와, 둥그러니 그 애니메이션에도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그럼 당연하지. 언니 빨리 해주세요. 빨리요 빨리. 알겠어. 잘 들어봐. 니들 이거 알아? 주인공 치히로가 원래 다른 이름이었다는 거. 네? 어, 다른 이름이요? 센과 치히로는 엄청 유명한 감독인 미야자키 하야오라는 감독의 작품인 거 알고 있지? 알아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도 만들고 이웃집 토토로도 만들고. 맞아요. 엄청 많은 지브리 애니메이션을 만든 감독님이잖아요. 오, 니네 좀 잘하는데? 뭐 이 정도쯤이야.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님은 매년 여름마다 신슈에 있는 산장에서 지브리 관계자들의 딸들을 모아놓고 합숙을 한대. 우와, 완전 재밌겠다. 그때 감독님은 친구이자 프로듀서인 오쿠다 세이지의 딸 치아키를 모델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야. 아, 그러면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 아니라 센과 치아키의 행방불명이 될 뻔했네요. 맞아. 하지만 아이의 본명이 들어간 영어 제목은 교육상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다른 이름으로 바꾼 거였대. 하긴 치아키가 주인공이었다면 센과 치아키의 행방불명이니까 치아키가 뭔가 사라진 것 같기도 해요. 맞아. 니들 이거 알아? 원래는 치히로가 주인공이 아니었다는 거.
네? 어, 그럼 누가 주인공이었던 거지? 와와우.
사실 감독님은 안개 너머 신기한 마을이라는 작품을 제작하려고 했지만 삼 개월 만에 무산되고 결국 굴뚝 화가 린이라는 작품을 제작하려고 했대.
잠깐! 린이면 치히로랑 자주 등장하는 언니잖아요.
맞아, 이 언니야.
그럼 이 언니가 주인공이 될 뻔한 거예요?
응, 하지만 이 영화는 이십 대와 육십 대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간 내용이라서 제작진들이 반대가 많았대.
와, 제작됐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서 결국 열 살 아이가 주인공이 된 거지.
아, 그랬구나.
니들 이거 알아? 린 언니는 사실 여우였다는 거.
네? 사람이 아니었어요?
공식 자료를 보면 린은 족제비나 일본 담비, 여우가 캐릭터로 하자고 해서 눈이라든지 입이 크고 얼굴이 윤곽에서 튀어나올 정도였지만 최종적으로는 평범하고 조금 키 큰 여자아이가 되었어요.
우와, 진짜였네.
그래서 이미지 보드에도 린, 백여우라고 적혀 있어.
아, 완전 신기하다.
더 놀라운 건 이 언니가 열네 살이라는 거야.
네? 이 언니 스무 살 넘은 줄 알았는데 우리랑 별 차이 안 나잖아. 와와우.
그만큼 어른스러웠다는 거지. 어쨌든 굴뚝화가 린이라는 작품을 아쉬워하면서 치히로의 가장 친한 조연으로 등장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니들 이거 알아? 미야자키 감독도 결말을 모른다는 거.
네, 만화를 그리는 만화가가 결말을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와와우.
응, 사실 미야자키 감독님은 영화를 제작할 때 시나리오를 쓰지 않고 즉흥적으로 만든대.
우와, 그럼 갑자기 생각난 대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네요?
맞아. 그래서 감독인 자신도 영화가 완전하게 완성되기 전까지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는 거야.
우와, 자기가 쓰는 만화 스토리도 모르다니.
그래서 특이한 캐릭터도 생겨났다는 거지.
특이한 캐릭터가 생겨났다고요?
센과 치히로에서도 사십 분 정도 분량이 그려진 시점에 등장했던 캐릭터한테 새로운 설정을 부여했다는 거지.
우와, 갑자기 캐릭터가 생겨난 거라고요? 그게 누군데요?
바로 메인 캐릭터인 가오나시야.
어, 이렇게 대충 후다닥 만든 캐릭터가 가오나시였다니.
니들 가오나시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니?
가오나시? 아, 그러면 가오 있게 나시 입고 있다는 그런 뜻인가?
그게 그거겠니? 정답은 얼굴 없음이라는 뜻이야.
어? 근데 가오나시 얼굴 있지 않아요?
맞아. 그런데 그건 가면이고 얼굴이 있다고 하더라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얼굴 없음이란 뜻의 가오나시를 붙였대.
아, 그렇구나.
니들 가오나시 초기 모습 본 적 있니?
아니요, 없어요.
내가 보여줄게. 봐봐.
우와, 가오나시 엄청 화려하잖아.
맞아. 처음에는 온몸에 별을 두른 신성한 모습이었는데 스토커를 하기엔 너무 튀는 모습이었던 거지.
맞아요. 숨어 있어도 어디 있는지 다 보일 것 같아요. 와와와.
그래서 검은 모양으로 둥둥 떠다니게 표현한 거야. 마치 유령처럼.
아, 그렇구나.
니들 이거 알아? 가오나시의 쌩얼.
가오나시 쌩얼이요?
정확히 말해서는 공식 해부도지.
얼른 보여주세요, 둥글 언니.
자, 봐봐.
아우, 내부가 저렇게 생겼다니. 근데 눈이 없는 것 같은데요?
맞아. 뼈나 장기는 있지만 얼굴이 있어야 할 자리에는 세포나 뇌만 있고 얼굴이라고 할 건 입밖에 없다는 거야.
아, 그럼 진짜 얼굴이 없는 게 맞네요.
그래서 사실 가면도 이마에 붙인 거나 다름이 없어.
아, 그렇겠네요.
작가님은 가오나시가 늘 항상 자신감도 없고 조용히 다니면서 외로움을 달래는 일본 직장인의 모습을 모델로 했다는 거야.
어, 우리 아빠도 저렇게 다니는 거 본 적 있는데.
그러니까 아빠들한테 잘해드리라고. 저렇게 힘든 모습이잖아.
알겠어요.
니들 이거 알아? 치히로가 들어간 마을은 엄청 무서운 마을이라는 거.
네? 그렇게 평화로운 도시가 무서운 도시라고요?
사실 그 동네에는 이상한 걸 판대.
뭘 파는데요?
바로 사람 고기.
네?
증거 사진을 보여줄게.
잠깐, 저기 노란 건물을 봐봐.
맞아. 인육, 뼈, 고기를 판다고 하지.
으, 무서워. 스미스, 얼른 숨어, 숨어, 숨어. 와와와.
또 있어. 왼쪽은 입술을 파는 가게, 오른쪽은 눈을 파는 가게, 심지어 날것도 있다고 해.
으악, 보기만 해도 너무 무섭잖아. 잠깐, 그럼 어, 치히로의 엄마 아빠가 먹은 것도 설마...
그건 다행히 새끼 양의 위장이래.
아, 다행이다. 와와와.
아마 신들의 동네니까 이런 가게들이 있었나 봐. 니들 오늘 재밌게 봤니?
네, 완전 신기한 것도 많고 재밌었어요. 둥그러니 이렇게 재밌는 얘기 또 해주세요.
알겠어. 친구들한테 공유 많이 해주면 센과 치히로의 비밀 얘기 또 해줄게.
아싸!
아, 니들 이거 알아?